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막차폐차입니다.
막차폐차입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는 2020년도 조기 폐차 변경되는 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조기 폐차 준비하시는 분들 중 아직 못 보신 분들 계신다면 꼭 한 번씩 보고 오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리고 오늘은 이제 폐차를 하고 나서 받을 수 있는 모든 지원 혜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오늘도 역시 막차맨 김희성 과장님께서 수고해 주실 겁니다. 자, 그럼 이번에는 그 폐차를 하고 나서 받을 수 있는 그런 지원 혜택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올해는 총 4가지의 혜택이 존재하는데요. 첫 번째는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개별 소비세 인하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동차 회사에서 제공되는 프로모션, 그리고 세 번째 LPG 화물차를 구입하시는 경우 한 대당 400만 원에 해당하는 지원금을 받으실 수 있고요. 마지막 네 번째로는 조기 폐차를 하시고 난 후에 신차를 구입하신 경우 지원금 30%에 해당하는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
그럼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 알려주셨던 이제 신차를 구매하고 나서 지원받을 수 있는 뭐 개별 소비세 인하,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?
개별 소비세 인하 같은 경우는 2009년 12월 31일 이전 등록한 차량을 소유한 차주님께서 노후된 차량을 폐차하시고 난 후에 신차를 구입하시는 경우 최대 100만 원 한도 내에서 자동차 개별 소비세를 70% 정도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같은 혜택은 이제 기간이 정해져 있는데요. 20년도 1월 1일부터 20년도 6월 30일까지 가능하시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
그 보통 개별 소비세가 한 어느 정도 나가나요?
작년 같은 경우는 보통 차량가액의 3.5%가 책정되어 있었는데 올해 1월 1일부터 인상되어 5%로 지금 책정되어 있습니다.
1.5%나 올랐나요?
예, 많이 올랐습니다.
아, 그럼 이제 한 3천만 원 정도 되는 차를 구입한다고 했을 때 개별 소비세가 5%면 한 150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.
<laughs>
그럼 여기에 70% 해당되는 금액만 감면을 받을 수 있는 거죠.
예, 맞습니다.
그럼 한 105만 원이니까 100만 원까지 전부 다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거겠네요. 자, 다음으로는 그 자동차 회사의 그 프로모션이 있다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건 어떤 건가요?
일단 자동차 회사별로 조금 프로모션 조건이나 이런 기한이 이런 게 좀 다른 경우가 많은데요. 어떤 자동차 회사 같은 경우는 자기 브랜드 차량을 소유하고 있어서 그 차를 폐차한 경우 추가 지원해주는 혜택도 있고요. 노후 차량을 소유한 차주분들이 이제 차량을 폐차하고 진행했을 때 이제 프로모션을 더 적용해주는 브랜드들도 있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는 해당 그 회사에 정확하게 한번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거는 이제 자동차 회사에 직접 문의를 해봐야 정확히 알 수 있는 거군요.
자, 그럼 이번에는 LPG 트럭을 구입을 하고 나서 한 대당 400만 원 정도의 지원금을 받는 그런 이제 지원금 제도가 있다고 했는데 이건 어떤 건가요?
예, 해당 지자체별로 경유차를 폐차하고 난 후에 LPG 1톤 화물 차량을 구입하실 때 보조금으로 한 대당 400만 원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. 이 지원금 같은 경우는 해당 시별 기준과 예산, 접수 기한이 다르기 때문에 화물차를 구입하시는 분들께서는 해당 지자체에 꼭 문의하셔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. 이 혜택을 받으시는 경우에는 의무 운행 기간이 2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2년은 꼭 채우셔야지만 보조금을 다시 반환하는 일이 안 생깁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이제 조기 폐차를 하고 난 후에 신차 구입 시 받는 지원금이 있다고 들었어요. 이건 어떤 걸까요?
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단 제일 많이 하시는 승용차 기준으로 말씀을 해드릴게요. 경유 차량, 중고 자동차, 그 다음에 이륜 자동차를 제외한 2020년 1월 1일 이후 출고된 차량을 신규로 구입하셨을 때 차량 기준가액의 30%를 추가로 지원해주는 혜택입니다. 조기 폐차 대상, 지급 대상 확인서 발급일로부터 차량 구매 보조금 지급 청구서를 최대 4개월 이내에는 신청을 하셔야지 이 지원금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. 만약에 LPG 차량, 아까 말씀드린 LPG 화물 차량 혜택을 받으신 분께서는 중복으로 혜택은 받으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그러면은 이제 한 3.5톤 미만의 이제 차량을 조기 폐차를 하고 나서 경유차나 이륜차가 아니라 휘발유차로 이제 신차를 구입을 했을 때 신차 차량 기준가액의 30%가 아니라 조기 폐차를 한 차량의 30%를 받는 거죠.
예, 맞습니다.
그리고 이제 그 금액이 90만 원 한도가 있는 것이고요.
예, 예.
90만 원을 다 받으려면 차량 조기 폐차하는 차량 기준가액이 한 300만 원은 돼야 될 텐데 어떤 차들이 이렇게 한 300만 원 정도 되나요?
저희가 보니까 보통 차량 연식 자체가 06년식에서 08년식 되시는 차량에 해당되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보통 스포티지, 투싼, 카이런, 액티언, 그리고 산타페 CM, 렉스턴, 소렌토 차량들이 있습니다. 단 같은 연식이라고 해도 차종별 이제 세부 사항이나 옵션들이 다르기 때문에 지원금은 좀 다를 수 있는 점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
자, 이렇게 자동차를 폐차하고 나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참 많은데요. 이런 혜택을 꼼꼼하게 확인해 보지 않으면 어떻게 보면은 손해를 봤다고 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은 꼼꼼하게 한번 꼭 확인을 하시고, 폐차는 정말 폐차를 잘하는 곳에 맡기셔야 이런 부수적인 혜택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래서 폐차를 하실 땐 항상 저희 조기 폐차 지정 폐차장인 막차 폐차와 같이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진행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